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지난 12월 17일 주일 예배 때 성경대학 졸업 및 성경대학원 수료식이 있었습니다. 11명의 성도님들이 성경대학을 졸업했고 20명의 학생이 성경대학원을 수료했습니다. 비록 제가 졸업하고 수료하는 것은 아니었지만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 배우기를 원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졸업하고 수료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지요. 제가 감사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야말로 우리 영혼의 양식이요 하나님의 생각과 뜻을 알려주는 최고의 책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니엘 하면 뜻을 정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사람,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기도했던 기도의 사람, 아울러 포로로 끌려간 바벨론에서도 뛰어난 성공을 거둔 지혜로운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그런 사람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누구보다도 조국을 사랑했던 애국자였습니다. 그리고 기도 못지않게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사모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가 섬기던 바벨론이 멸망당했지만 바벨론을 정복한 나라에서 다시 고위관리로 다리오 왕을 섬기게 됩니다. 그런 시기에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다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유다 민족이 포로로 끌려간 지 70년 만에 고향으로 다시 돌아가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해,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야훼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자, 이것을 깨닫게 되자 다니엘이 무엇을 합니까? 자신의 조국을 위해, 조국의 회복을 위해 하나님께 금식하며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그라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여러분, 이때 다니엘의 나이가 얼마나 되었을까요? 그는 기원전 606년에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이 멸망당한 것이 536년이었으니 소년이었던 그는 벌써 80은 훌쩍 넘고 90 가까운 노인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조국의 회복을 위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금식하며 기도한 것입니다. 그것도 오직 주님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을 구하며 자기 민족을 위해 기도한 다니엘.
그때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에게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미래를 환상과 예언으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9장에서부터 마지막 12장까지는 이스라엘에 대한 다니엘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앞으로 되어질 일에 대해 예언하신 말씀이 이어지게 됩니다. 또한 이 예언은 앞으로 일어날 이스라엘에 대한 예언일 뿐 아니라 메시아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재림주로 오실 마지막 때의 예수님과 그의 나라에 관한 예언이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은 아직 일어나지 않을 종말에 관한 예언이기에 우리는 조심스럽게 이 말씀을 읽고 깨달아야 됩니다. 수많은 이단이 이 두 말씀을 가지고 아전인수격으로 해석해서 자기들 집단만이 말세에 구원받는다고 혹세미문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은 반드시 일어납니다. 그리고 성경이 그 당시 이루어질 일에 대해 예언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언제 예수님이 재림하실지, 그때 누가 구원받을지에 대해서 말하는 자가 있다면 이단이요 사탄의 주구입니다. 그것은 오직 야훼 하나님만이 아시고 말씀하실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할 일은 주님이 언제 재림하신다고 해도 반가이 맞을 수 있도록 기름등불 준비했던 다섯 처녀와 같이 성령으로 충만해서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면 됩니다. 이것이 주님의 재림을 기대하는 성도의 올바른 자세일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처음 오신 것처럼 우리 주님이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실 것을 주께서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해서 이스라엘 회복과 마지막 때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짐을 예언하셨으니 우리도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 오실 날을 고대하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